안녕하십니까. 선생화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, 아니 상식적인 사람이라면, 아니 그래도 인간이라면 오늘 달에 신년사 보고 깜짝 놀랐을 거라 생각합니다. 뭐 저는 뭐 사면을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것 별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황당한 게 아니고요. 기본적으로 이건 가장 원초적인 그 어떤 그 인간으로 갖고 있는 어떤 윤리라든가 아니면 이성, 아주 상식적인 이성, 제가 볼 땐 초등학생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, 오늘 이 신년사에서 여러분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. 입양에 대해서 뭐 아니면은 도로 돌려보내야 되든가, 어? 뭐 그것도 아니면은 뭐 다른 집에 입양하라, 뭐 바꿔치기 한다든가, 이런 해결책을 제시했다라는 거 보고 저는 야, 이게 깜짝 놀랐어요, 사실은. 여러분도 아마 저는 깜짝 놀랐을 거 봅니다. 이런 말을 과연 할 수 있을까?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초등학생들도요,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강아지를 입양해와도 그걸 파양해서 돌려주는 것도 힘들고, 더군다나 길 가다가 이쁜 강아지 봤어요. 다른 사람 갖고 이쁜 강아지 보고 내 강아지 기르고 있다가 야, 너랑 나랑 강아지 바꿔 기르자. 이것도 너무나 뜨악한 얘기인데, 개도 아니고 강아지도 아니고 사람을 가지고서 기르다가 아니면 뭐 도로 돌려보낸다든가 아니면은 뭐 남의 집에랑 바꾼다든가 이런 얘기를 태연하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깜짝 놀랐던 겁니다, 여러분들. 뭐 사면은 뭐 국민적 어떤 뭐 그런 거짓말도 다 제끼라도, 그리고 뭐 탈원전도 다 엉터리고, 그쵸? 또 심지어는 또 뭐 윤 총장은 검찰총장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, 마치 김종인이가 얼마 전에 윤석열이가 그 윤석열 총장이라 하죠. 윤석열 총장이 뭐야? 여당의 대권으로 나올 수 있지 않느냐, 뭐 이런 얘기하고 또 일맥상통하는 것도 있었어요. 둘이서 무슨 뭐 메신저를 주고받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김종인과 그 달과의 생각은 일치되는 면도 또 많다. 이러면서 여러분들, 영남권 여러분들 제발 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 김종인을 내쫓는 방안을 강구해야 된다고 좀 봅니다. 예. 이렇든 저렇든 오늘의 메인 토픽은 이게 아니고 어떤 뭐 정치니 뭐 경제니 다 망가진 경제나 뭐 코로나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정말 황당한 건 바로 이겁니다. 뭐죠 이게? 그쵸? 입양한 애를 마음에 안 들면 돌려보내든가, 어? 아니면은 뭐죠?
남의 집 입양하라 바꾼다든가. 이게 도대체 이런 상상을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저는 뜨악합니다. 인권 변호사, 도대체 누구 인권을 변호했는지 잘은 모르겠지만은, 아, 왜 이럴까, 이 사람이. 그쵸? 이건 뭐, 국정원 다 실패하고 다 망가뜨려 놓고도 기본적 인성에서조차도 제가 볼 때는 이 뭐지? 뭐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이런 현상. 야, 앞으로도 이거 1년 넘게 남았는데 이거 앞으로 어떡합니까? 이거 또 이것도 그 1년 사이에 뭔 일이 있을까? 조마조마합니다, 사실은. 그쵸? 조마조마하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대체 왜 저러나에 대해서 사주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어떤 경우가 있을 때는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. 자, 우리 달사주 보면은 추운결 태어난 을목일간입니다. 예. 그리고 보시면은 천간에 이 위를 천간이라고요. 이걸 지지랍니다. 예, 지지를 하는데 이 시가 병술인지 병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끔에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 보면은 아, 병자가 좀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. 병자가 맞지 않을까. 그래서 조후로는 화를 용신 쓰고요. 화를 용신 씁니다. 예. 그리고 또 무관사주예요. 관이 아예 없어요. 없기 때문에 금을 용신 쓰기는 좀 부담스럽고 화를 용신 쓴다. 이분이 젊었을 때 보면요, 기미, 대운, 무오 이렇게, 그쵸? 무오, 그 다음에 뭐 정사 이렇게 해가지고 운이 잘 흘렀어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변호사로서 뭐 돈도 많이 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 어? 왜냐하면 용신이 이렇게 잘 흘러갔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이 사주의 특징을 제가 꼽는 데면은 인수가 너무 많다. 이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모두 8글자인데, 8글자에서 인수가 뭐냐면 생각하는 걸 말해요. 생각하는 거. 또는 문서를 얘기하고, 또는 사색을 얘기하고, 또는 머리를 얘기합니다. IQ를 얘기하고. 그러니까 총명함도 얘기할 수 있고, 뭐 공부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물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가 됩니다. 무려. 그러니까 인수가 이게 8글자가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인수가 무려 4글자가 된 거예요. 만일에 자식을 했을 때는. 그리고 여기 진토는 뭘 말하냐면 이게 습지입니다. 그래서 땅 위에 물이 행건이 고여있는 그 습한 땅을 얘기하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물일 수 있는 거죠. 축은 또 뭐냐면 축은 물이 얼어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물이 얼어붙은. 그래 이것도 근본적으로 물인 거죠. 물인 거죠. 그래서 자, 올해 경자년 운 상당히 하반기 나쁜데 이 자가 해, 여기 해, 자, 축이 되면요. 이게 다 물바다가 되는 겁니다.
신축년은 아직 안 왔고 현재는 경자년입니다. 경자년. 응? 그러면 이 사주 전체가 다 뭐가 돼 있다? 물, 물, 여기 자가 들어가니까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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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물입니다. 다 물. 그러니까 이런 경우 어떻게 된다? 생각이 너무 많다가 돼버리는 거예요. 생각이 너무 많다. 그러니까 정상을 훨씬 넘어서서 생각이 너무 많다. 궁리를 너무 많이 한다. 이렇게 된 거죠. 자, 그러면 이게 어떤 현상이 되냐면요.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, 그쵸? 내지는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, 뭐랄까, 이게 공상도 많이 할 수 있어요. 사색. 그러니까 사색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, 공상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인수가 태왕한 사람들이 약간 그 어떤 생각하는 게, 생각이나 사상이 또는 이런 것이 약간은 좀 정상보다 지나쳐 있다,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이분이 그 입양아를 뭐 도로 돌려보내거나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에 대해서도 진짜 태어나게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뭐냐? 바로 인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으면요 옳고 그른 게 잘 분간이 안 될 때도 있어요. 쉽게 말해서 보통 인수가 왕하다 하면 한 2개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게 강하거든요. 인수 강하죠. 한 3개까지는 참을 수 있는데 이게 4개가 돼버리면은 제가 볼 때는 생각이 너무너무 많아서 너무너무 많아서 어떻게 보면 상식 자체가 좀 다른 사람이 다른 거죠. 정신세계가 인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일반 사람하고 좀 다를 수 있다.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올해는 지금 어떻다? 완전히 물바다 아닙니까? 완전히 물바다. 예. 앞으로 1년, 이게 한 10년, 20년 그 느낌이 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, 여러분들? 그쵸? 그래서, 야, 오늘 제가 이 신년사 보고 또 한번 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요, 문빠나 뭐 이런 사람들, 어떤 사람이 정말 궁금해요. 진짜로. 정말 있을까? 물론, 호남 사람 중에서, 있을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더불어민주당은 그래도 지역 기반이 호남이니까 맹목적으로 지원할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이건 좀 이해할 수 없다. 어? 아니면 이게 도대체 여러분들 이해가 됩니까? 어? 강아지도 입양해서 도로 돌보기 힘들고, 내가 강아지 기르다도 남의 집 귀여운 강아지랑 바꿔치기해서 기른다는 생각조차도 하기 힘든데, 이거를 입양아에다 대입을 해서 대책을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게, 아, 이게 진짜 좀 뜨하죠. 도대체 이런데도 진짜 문빠가 있을 수 있을까요? 저는 뭐 상당히 이해가 안 가고, 아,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적은 인원인지도 몰라요. 아주 소수의 인원, 아, 진짜 소수 인원이, 정말, 예? 정말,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. 이거는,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. 개인적으로. 물론 저는요, 리얼미터로 저 다 믿어요. 뭐, 지지가 37, 지지가 37%니, 저는 절대 안 믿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와, 근데 이렇든 저렇든, 오늘 참 이런 이 신년사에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, 새해에 들어서, 뭐 입양아 얘기를 이렇게, 이런 대책이 나온다, 이런 얘기를 이렇게 태연히 하는 걸 보고, 빨리 이거는 사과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. 어? 사과해도 사실은 좀 의아한데, 이렇게 할 수 있는 참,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, 여러분들. 정말. 이게 뭐죠, 도대체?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됐죠? 어떻게 하다가? 아, 참, 저기 부동산 잭 망가뜨리고, 탈원전에서 경제 다 망가뜨리고, 인사 맨날 장관 저기 한다고 해서 지금 뭐, 멋대로 다 통과시키는 거 아닙니까? 멋대로. 남의 눈치 안 보고. 그것도 인수작용일 수 있어요. 인수작용. 왜? 아니, 뭐, 영화 한 편 보고 탈원전도 하는데, 그게 인수가 너무 통하니까 그럴 수 있죠. 좋게 얘기하면. 그쵸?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쵸? 야, 진짜, 저는 뭐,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인터뷰나 어떤 연설에서 오늘 정말 하이라이트였습니다. 진짜로. 정말 깜짝 놀라겠습니다. 아마 저만 놀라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어? 저만 놀라지는 않았다 봐요. 조선일보에도 나왔고, 이렇게, 아니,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건지, 예? 아, 이 답답한 현실에 김종인 같은, 어? 그런 사람이 야당의 대표로 존재한다는 이 서글픈 현실에 대해서 정말 화가 나고, 예. 아, 진짜, 예, 할 말이 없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구독 부탁드립니다.